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한국에서 탄생한 여덟 가지 음식에 관한 글이 올라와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 글에는 해외에서 들어온 음식인 것 같지만 의외로 한국에서 탄생한 음식들의 사진이 게재되어 있었는데요. 첫 번째는 소세지빵입니다. 소세지빵은 얇게 썰어낸 소세지와 치즈, 케첩, 피망, 양파, 옥수수 등을 빵 반죽 위에 올려 구운 빵인데요. 겉모습만 보면 프랑스나 이탈리아 같은 유럽에서 들어온 것 같은 비주얼을 가졌지만 사실은 한국에서 탄생한 음식입니다. 해외에서도 Korean sausage bread라고 불리며 한류를 타고 큰 인기를 얻고 있지요. 한국인들에게도 추억의 빵으로 손꼽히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허니 브레드인데요. 카페 디저트로 인기가 많은 이 음식은 이천사 년 커핑그루 나루라는 카페 브랜드에서 최초로 개발한 메뉴입니다. 두꺼운 식빵에 꿀과 버터 등을 발라 구운 뒤 생크림을 올리고 시럽을 뿌려 만드는 이 음식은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며 달콤하고 고소한 맛으로 커피와 절묘한 궁합을 연출해 한국을 찾은 외국인들에게도 좋은 인상을 남겼지요. 세 번째는 감자 핫도그입니다. 길다란 소세지를 나무막대에 꽂아 반죽을 입히고 튀겨내는 핫도그는 해외에도 corn dog라는 이름으로 알려져 있는 음식인데요. 하지만 반죽에 잘게 썰어낸 감자를 섞어 튀긴 이 감자 핫도그만큼은 외국인들에게 큰 충격을 줬습니다. 튀겨진 감자 덕에 더욱 바삭한 식감과 고소한 맛을 더한 감자 핫도그는 최근 한국을 찾은 관광객들이 반드시 맛보려는 음식 중 하나인데요. 해외의 한 유명 유튜버는 감자 핫도그를 먹기 위해서 한국에 갈 만큼 가치가 있는 음식이라고 말할 정도로 감격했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콘치즈인데요. 옥수수, 마요네즈, 치즈 등 한국보다는 서양에서 더 많이 쓰일 것 같은 재료들로 만든 이 콘치즈도 한국에서 탄생한 요리입니다. 한국에서는 술안주나 사이드 메뉴 등으로 익숙한데요. 간단한 레시피와 중독적인 맛으로 해외에서는 Korean corn cheese라고 불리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회오리 감자입니다. 보통 감자를 튀긴 음식이라 하면 서양의 간식들을 떠올리기 마련인데요. 하지만 이 회오리 감자 또한 한국에서 만들어진 음식입니다. 무려 농업회사법인 회오리 유한회사라는 곳에서 개발한 요리로 통감자 한 개를 얇고 길게 저면의 나무막대에 꽂아 튀겨낸 음식인데요. 한국에 여행 온 외국인들이 감자칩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낼 줄은 상상도 못했다는 반응을 보이며 충격받을 정도라고 합니다.
여섯 번째는 명란젓입니다. 명란젓은 한국에서도 인기 많은 반찬이지만 일본에서 어마어마한 인기를 얻고 있는 음식이기도 한데요. 일본의 영화, 만화, 드라마 등 여러 미디어 속 식탁 위에 흔히 등장하는 메뉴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한국인들조차 명란젓이 일본에서 온 음식인 것으로 오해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명란젓은 천팔백 년대 한국의 고서에도 기록되어 있는 음식으로 일제강점기 시절 부산에서 태어난 일본인이 천구백사십 년대에 일본으로 가서 전파한 한국의 음식입니다. 일곱 번째는 커피믹스인데요. 천구백칠십육 년 동서식품에서 개발한 커피믹스는 인스턴트 커피와 설탕, 분말 크림 등을 소포장해 놓은 제품입니다. 이전까지 인스턴트 커피는 커피 따로, 분말 크림 따로, 설탕 따로 나뉘어져 있어 외출 시 들고 다니기가 불편했습니다. 이 커피 믹스가 탄생한 이후 한 잔의 커피를 만드는 데 드는 수고가 현저히 줄었고 커피 믹스가 인기를 얻으며 해외에서 비슷한 제품들이 많이 출시됐지만 한국에서 만든 제품만큼의 맛을 내지 못해 여전히 한국의 커피 믹스가 굳건한 인기를 얻고 있지요. 여덟 번째는 양념치킨입니다. 치킨하면 미국의 후라이드 치킨이 유명하죠. 후라이드 치킨은 미국이 원조이지만 고추장을 사용한 소스를 버무린 양념치킨은 한국에서 탄생했습니다. 치킨 브랜드 멕시칸 치킨에서 개발한 양념치킨은 최근 한류를 타고 전 세계적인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한국의 먹방이 유튜브 등을 통해 인기를 얻으며 양념치킨과 맥주를 함께 먹는 치맥 또한 큰 인기를 얻고 있죠. 양념치킨은 한국에 오면 꼭 먹어봐야 할 음식 중 하나로 꼽힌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한국에서 탄생한 여덟 가지 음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영상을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